그러려고 그랬어. 돌아가려고. 너의 차가움엔 그래 다 이유 있었던 거야. 나를 만지는 너의 손길 없어진 이제야 깨닫게 되었어. 내 맘 떠나간 것을. 설마 하는 그런 미련 때문에 그래도 나는 나를 위로해. 이제 이러는 내가 더 가여워. 이제라도 널 지울 거야. 기억의 모두를. 이제 다시 사랑 안 해 말하는 난 너와 같은 사람 다시 만날 수가 없어서 사랑할 수 없어서 바보처럼 사랑 안 해 말하는 널 사랑한다. 나를 잊길 바래. 나를 지워줘.
바보처럼 몰랐어. 너희 두 사람 아직 기억하려던 그건 그래 다 욕심이야. 다짐했건만 매일 아침 눈을 떠 지나간 너에게 기도해. 나를 잊지 말라고. 제발 지금 내가 바라는 하나, 내 얘기 너무 쉽게 하지마. 차라리 나를 모른다고 말해줘. 시간 지나 알게 될 거야 내 사랑의 가치를. 이제 다시 사랑 안 해 말하는 난 너와 같은 사람 다시 만날 수가 없어서 사랑할 수 없어서 바보처럼 사랑하는 말하는 넌 사랑한다. 나를 잊길 바래. 나를 지워줘. 내가 없는 내가 아닌 그 자리에 사랑 채우지 마. 혹시 만날 수가 있다면 사랑할 수 있다면 아프잖아. 사랑한 날 지켜보며 사랑한다. 그 말 한마디를 하지 못해서.
이제야 목적지를 정했지만 가려한 날 막아서네. 난 갈 길이 뭔데 새빨간 얼굴로 화를 냈던 친구가 생각나네. 이미 난 발걸음을 떼었지만 가려한 날 재촉하네. 걷기도 힘든데 새파랗게 겁에 질려 도망간 친구가 뇌 맴도네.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에 수많은 동그라미들 모두가 멈췄다 굴렀다 말은 잘 들어. 그건 나도 문제가 아냐. 붉은색 푸른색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리 속을 텅 비워버려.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
솔직히 말하자면 차라리 운전대를 못 잡던 어릴 때가 더 좋았었던 것 같아. 그땐 함께 온 세상을 거닐 친구가 있었으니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에 수많은 조명들이 날 빠르게 번갈아가며 비추고 있지만 난 아직 초짜란 말야. 붉은색 푸른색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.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 꼬질꼬질한 사람이 나 부자 곁엔 아무도 없는 삼색 조명과 이색 칠 위에 서있어 괴롭히지 마. 붉은색 푸른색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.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 슴다랍 뚜뚜뚜뚜루 파이어 루아이 루아이 스비루비루비루름다이 스비루비루비루름다이.
예! 신호등 파란불이다 건너라!
아니 근데 노래가 본인 완전 본인 얘기네.
네.
네, 네, 제 얘기입니다.
그죠? 와, 어떻게 들으셨어요?
저는 굉장히 가사보다 리듬이 잘 들릴 수 있는 노래인데 너무 솔직하게 가사를 써서 그 가사까지 다 들리는 게 너무 좋았고, 근데 이 사회 초년생이 초짜는 초짜고 눈앞은 샛노랗다고 하는데 겁나 당당해.
네.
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
아,
진짜 그렇게 그냥 헤쳐나갈 사람인 것 같아. 이 노래를 들어보니까.
감사합니다.
그래도 여기 옆에 또 노란 신호등도 또 있고.
맞아요. 눈앞에 샛노랗다 그러셔가지고.
그러니까 <laughs> 귀엽니?
예.
가사에 진짜만 담네.
아, 노래 너무 잘 들었습니다. 예.
야, 신호등 대박 대박.
신호등 대박! 네.
뭐 5월 14일 날 나온다고?
네, 그렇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지금.
좋습니다. 이어서 이번엔 우리 백지영 누나의 인생곡을 한번 만나보도록 할 시간입니다.
네.
첫 번째 인생곡부터 한번 소개해 주세요.
제 첫 번째 인생곡은 <gasps> 이야.
네. 본인 노래를 예.
진짜?
오.
6주 연속 1위 했대요.
와.
아무튼 첫 번째 인생곡은 총 맞은 것처럼입니다.
와, 이거 어떻게.
구멍난 가슴에 우리 추억이 흘러넘쳐.
이것도 방시혁 오빠 곡인데 제목이 처음에 총 맞은 것처럼으로 나왔을 때 정말 이 오빠 진짜 미쳤나 보다 그랬어. 진짜. 그래서 내가 막 부탁했어. 총으로 하지 말고 좀으로 하자고.
어?
에?
좀으로 하자, 좀.
아, 좀 맞은 것처럼.
좀 맞은 것처럼. 아니, 이게 그것도 또 유행이 됐으면 모른다니까, 맞아.
그래. 그때는 총이 더 이상했다니까요.
우리도 총을 맞았다는 얘기는.
맞아.
그거 맞아본 경험이 아무도 없어서.
그러니까는.
맞아.
<laughs> 맞아, 웃기고.
그래서 참, 예, 이 노래도 힘들었어요, 진짜.
이거 엄청난 6주 연속 1위를 했던 이 엄청난 노래에 누가 준비를 하셨나요?
야, 이거 진짜 명곡이다, 이거 진짜. 눈물 나, 눈물 나.
오늘 제가 총 한 맞아보겠습니다. 제가 이 노래 중에 제일 좋아하는 곡이거든요. 아까 우리 정말 얘기했다시피 총이라는 단어가 너무 <laughs> 센세이션했고 백지영이란 가수를 제가 좀 들여다본 시기였던 노래.
진짜요? 네.
예, 저한테는. 예, 그 너무나 매력적인 곡이어서 많이 들었던 곡이었어요.
감사합니다.
그치요. 아이고, 홍일이 형은 이 노래 어떻게 준비하셨어요?
제가 이 유명 가수전에서는 제가 제일 아마 발라드 쪽인 노래인 것 같은데 정말로 편안하게 한번 불러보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.
아, 네.
오, 이 노래를 편안하게.
예, 그래서 그러니까 그 감정에 오로지 조금 몰입을 해서 한번 저의 느낌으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정홍일 씨의 총 맞은 것처럼 무대 한번 들어볼게요.
예.
네.
자, 가자!
총 맞은 것처럼 정신이 너무 없어. 웃음만 나와서 그냥 웃었어.
그냥 웃었어. 그냥 허탈하게 웃으며 하나만 묻자 했어. 우리 왜 헤어져? 어떻게 헤어져? 어떻게 헤어져? 어떻게 구멍난 가슴에 우린 추억이 흘러넘쳐 잡아보려 해도 가슴을 막아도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 심장이 멈춰도 이렇게 아플 것 같진 않아. 어떻게 좀 해줘. 날 좀 치료해줘. 이러다 내 가슴 다 망가져. 구멍난 가슴이 어느새 눈물이 나도 모르게 흘러. 이러긴 싫은데 정말 싫은데 정말 싫은데 정말 일어서는 널 따라 무작정 쫓아가서 도망치듯 걷는 너의 뒤에서 너의 뒤에서 소리쳤어. 구멍난 가슴에 우리 추억이 흘러넘쳐 잡아보려 해도 가슴을 막아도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 심장이 멈춰도 이렇게 아플 것 같진 않아. 어떻게 좀 해줘. 날 좀 치료해줘. 이러다 내 가슴 다 망가져. 총 맞은 것처럼 정말 가슴이 너무 아파. 이렇게 아픈데 이렇게 아픈데 살 수가 있다는 게 이상해.
너를 잊어 내가 그런 건 나는 몰라 몰라. 가슴이 뻥 뚫려 채울 수 없어서 죽을 만큼 아프기만 해. 총 맞은 것처럼.
아, 홍일이 형.
와.
최대한 총 맞은 느낌으로 해봤는데.
진짜 멋있어요. 예.
편안하게 들으라며요.
너무 멋지다.
아, 일단 원곡자이신 우리 백지영 누나 어떻게 들으셨어요?
남자가 부르는 총 맞은 것처럼 들어볼 기회가 별로 없었거든요. 근데 제가 감성이 여자의 감성이라면 남자의 마음이 정말 너무나 오롯이 느껴지고 나중엔 그 절규하는 듯한 그런 표현들이 너무 색다르고 되게 매력적이었어요.
감사합니다.
네, 와. 내공이 장난 아니시다.
그러니까요. 참 훌륭하신 분이에요.
근데 이제 보니까 872호네요. 오늘.
872.
진짜. 디테일하네요. 저 죄송한데 제 가슴만 쳐다봤어요.
구멍 난 것 같아가지고. 좋습니다. 아, 다음 인생곡은 또 수많은 히트곡 중 어떤 곡일지 참 궁금한데요.
네.
바로 발표해 주세요.
네, 이번 인생곡은요. 제 2집 타이틀곡인 대쉬.
야, 이야.
36만 장이나 나갔대? 아, 진짜.
돈을 못 받으셨나요?
대박. 근데 이 노래는 제가 처음에 딱 곡이 나왔을 때 정말 너무 싫다 그랬어요.
왜요?
너무 싫다. 어쩔 수 없이 했는데 잘 돼가지고 뭐.
근데 그걸 지금은 싫어하지 않으시죠?
너무 좋아하죠.
아니,
아니, 장난 아니지. 나 아까 오프닝에 대시하고 못 봤어요.
대쉬를 재현할 주인공은 누구시죠?
야, 타임머신 타고 간다.
네.
예상은 하는데.
댄스 가수 이승윤?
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댄스 가수, 댄스 가수.
나 태호 너무 기대되는데.
그러니까.
아유. 대쉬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?
사실 저는 이 대쉬를 여행 가다가 아빠가 틀어줘서 알게 됐던 노래예요. 그래서 그때부터 선배님 곡 중에 가장 좋아하는 곡인데 사실 오늘도 오프닝 때 딱 하고 계신데 나 어떡하지? 나도 대쉬를 불러야 되는데 너무 잘 부르시니까 그래서
중간에 힘들어서.
근데 진짜 제가 불러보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.
숨 쉴 데가 없어.
네.
그래서 이게 막 BPM도 너무 빠르고 막 이러니까 다들 편곡자들이 힘들어해요.
태호 씨가 872호님은 전혀 모르시겠지만 진짜 무대가 항상 너무 준비를 잘해오셔가지고
네.
진짜
늘 기대감을 갖게 해준 분이었어요. 매 무대마다 완성도 있는 퍼포먼스도 함께 해주셨었거든요.
네네.
혹시 오늘도 준비해왔나요?
무대가 좁은데.
여기서?
사실 무대가 좁지만
좁은데?
무대가 좁은데.
제가 아무래도 대쉬하면 또 춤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살짝 가미해봤어요.
네.
아, 지금
나 기대된다.
정말 정열적인 라틴 가수로 변신한 태호 씨의 대쉬 무대 함께 들어볼게요. 리키 태호!
야, 리키 태호!
태현이 인이어 이유도 예쁘다.
딱 20살 때 나 닮았다.
뭔 소리야! 사진 내놓고 얘기해. 태호야, 잊어.
잊어. 와.
벌써 며칠째 애만 채우는 게 날 사랑한다는 한마디 말조차 하지 못한 채
<laughs>
용기가 없는 넌 다가오지 못하고 언제까지나 그렇게 멀리서 바라볼 거야.
와.
Let's go.
벌써 며칠째 애만 태우는 게 날 사랑한다는 한마디 말조차 하지 못한 채 용기가 없는 넌 다가오지 못하고 언제까지나 그렇게 멀리서 바라볼 거야. 이제 내가 너보다 먼저 다가갈 거야. 널 사랑한다는 말을 내가 먼저 하고 말 거야. 서로가 사랑인 걸 알고 있는데 왜 이러고만 있어야 하는지도 정말 답답해. 이런 얘기를 내가 먼저 한다면 언제나 남자들은 부담스러워하지. 너 역시 그렇다면 어쩔 수 없어. 넌 사랑받을 자격도 없는 거니까.
브라바.
이제 와서 이런 얘기라기가 조금은 껄끄럽고 어색하긴 하지만 사랑은 그리 쉽게 얻을 수 없어. 언제까지나 이럴 순 없잖아. 누가 먼저란 건 그리 중요하지 않아. 짧은 생을 사랑 하나만으로 산다면 너를 사랑하는 내가 달라진 건 외롭던 나의 시간이 채워준 너의 생각들. 불처럼 타오른 열정은 날리지만 깨지지 않는 사랑의 믿음이 생겨난 거야. 이런 얘기를 내가 먼저 한다면 언제나 남자들은 부담스러워하지. 너 역시 그렇다면 어쩔 수 없어. 넌 사랑받을 자격도 없는 거니까. 넌 사랑받을 자격도 없는 거니까. 없는 거니까.
야, 태호! 멋있다.
야, 수지야, 이거 편곡 누가 했어?
세상에. 세상에 세상에.
목소리가 또 야,
형이 편곡했어요?
진짜?
네.
태호 진짜
센스가 있네. 진짜.
못하는 게 뭐야 도대체.
편곡도 진짜 잘해요.
원래 싱어게인 때도 본인이 직접 다 이거 프로듀싱해서 다 나왔었거든요.
싱어게인 때도 편곡 다 했지. 네.
예.
아니 왜 이런 사람이 왜 이제야 여기에 나왔어?
나온 지는 오래됐어요.
오늘 어제
데뷔한 지가 좀 돼가지고.
아 그래?
진짜 내가 가능하다면 대신 군대 가주고 싶네요.
어? 군대 안 갔다
알아보죠, 알아보죠.
네? 아니 가야 돼요 이제.
가야 돼? 아 되게 아깝다.
죄송한데 저희 아까 밥 먹을 때 얘기했는데
저도 이제 군대를
정말 아예 그냥 다 잊으시는 거예요?
지금 기억나는 건 그냥 냉면 먹은 거밖에 기억이 안 나시는 거야.
네. 정말 잘 들었습니다. 아,
멋졌다. 너무 멋졌다.
정말 성실의 아이콘. 네.
진짜 와 어떻게.